사랑하는 루다의 생일 축하합니다.
루다야.
불어.
건강해라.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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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건강해.
뭐 잡을 거야?
어?
응? 응?
잡으세요. 잡으세요.
<laughs>
와.
우와.
<laughs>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루다의 생일 축하합니다.
루다야.
불어.
우와.
아이고, 아이고.
또 살았네. 또 불어.
우!
건강해라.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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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건강해.
루다는 루다 밥 먹자. 좀 두꺼워서 두꺼워요, 돼.
어.
나오고 싶어? 나오고 싶어?
뭐야?
구해달래.
쭉쭉 빨아먹네.
물배 채워, 물배.
음.
<laughs> 짝짝짝짝 잘했어요. <laughs> 루다야, 뭐야? 오, 할머니가 옷 사줬어? <laughs> 볼까?
봐봐.
와, 어머 귀여워. 루다야. 아유, 색깔 이쁘겠다. 아, 이것도 귀엽다.
어.
노란색, 네가 노란색.
애기 때는 이런 게 좋아. 겉, 겉에 그거보다
어. 우와.
반짝반짝하네.
이게 뭐야? 마음에 들어? 깨물어봐.
<laughs> 진짜인지 가짜인지.
<laughs> 할아버지, 이거 진짜예요?
어? 뭐야?
응.
뽀뽀할 거야?
음. 음. 응? <laughs> 스마일.
구성품이 이렇게 되어 있대. 다 하면 이런 모습? 루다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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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다 안녕! <laughs> 안녕! 아! 선물이 제일 좋아? 다 루다 거야? 응. 다 루다 거야? 응. 이것도 루다 거. 이것도 루다 거야? <laughs> 생일 축하해. <laughs> 응. 어. 루다가 생일이야. 어이구, 뱃살 봐. 어, 루다가 생일이라고. 오늘 주인공이에요? <laughs> 어디 가세요? <laughs> 볼일 끝나셨어요? 빠랑, 빠랑, 빠랑. 뽀로로 어디서 뽀로로? 오, 저기 있어, 저기. 오, 맞아. 아이, 잘했어요. 어, 다 먹었어요. 짝짝짝짝짝짝. 짝짝짝짝짝짝. <laughs> 아이, 잘하네. 짝짝짝짝짝짝짝짝.
지금 얼마가 됐을지 모르지만 십칠 일인데 조회수가 지금 구천팔백만 나왔어요.
그걸 이렇게 콕 찍어가지고 자. <laughs> 없는데 고추가? <laughs> 오이구 잘 먹네. <laughs> 기분이 좋아? 천천히 먹어. 응? 사자 뽀뽀. 사자한테 뽀뽀해줬어? 사자가, 사자가 토끼 잡아먹으면 어떡해? 루다야, 사자가 토끼 잡아먹으면 어떡하지? 발톱 세운 고양이가 나타났다. 우와, 고양이 어떡해? 작은 생쥐들 어떡해? 어떡해? <laughs> 어, 고양이. 고양이 나타났어. 고양이가 미야옹 미야옹. 고양이가 나타났어. 작은 생쥐들 잡아먹히면 어떡해? 가자. 어머 빨라. 어이 빨라. 꽝! 다 왔어요. 다 왔습니다. 붕붕. 어이구 빨라. <laughs> 어이구 빨라. 어제는 잘 먹었는데 맛이 이상해? 이거 아니야? 우유.
안 먹어? 루다야, 우유, 우유. 이거 아니야? 음, 이거 아니야? 엄마 멱살 잡으려고 왔어? 우유 먹어야지. 뭐 줄까? 가지 어때, 가지. 가지. 아. 아이고, 이게 무슨 맛이야? 빨리 달라고. 자. 어이구. 다 넣을 수 있어? 어이구, 다 먹는다고. 코, 하자, 코. 코. 아이, 치 잘한다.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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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코. 아이고, 잘하네. 코. 코, 나 잠자. 코.
아 싫어, 씻기 싫어. 꼬질꼬질벌레다. 꼬질꼬질꼬질꼬질꼬질. 음, 아빠한테 아직 삐져 있는데. 음. 이놈 꼬질벌레 왔어, 꼬질벌레. 이놈. 오, 오, 어떡해, 꼬질벌레 왔어.
오, 어떡해.
어, 어, 꼬질벌레, 꼬질벌레. 어떡해. 꼬질벌레 빨리 일로 와. 꼬질벌레. 꼬질벌레 무서워. 어, 무서워. 꼬질벌레가 이놈 너무 무서워. 어, 방울이 몇 개나 생겨.
누가, 누가, 누가?
꼬질벌레. 꼬질벌레, 꼬질벌레 무서워. 무서워.
오.
떼치. 음, 더럽히면 안 돼요.
입이 나왔는데?
음, 꼬질벌레 또 볼 거야? 오, 어떡해 무서워. 오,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꼬질벌레 다시. 떼치. 아유, 어떡해. 벌레가 물 뻔했어. 얘 웃으면서 방구 엄청 꼈어. 어이구.
와.
<laughs> 아니 팔, 팔찌에 돌까지.
음, 루다야.
어?
루다 조금만.
루다? 아, 루다가 봉투를 제일 좋아하는데?
그러게.
<laughs> 이제 갑자기 웃기 시작했어.
아, 이제, 이제 오는데 사진 찍을 때 안 웃다가?
아니, 봉투 받고 웃기 시작했어.
어, 기분 좋아? <laughs> 기분 좋아?
이제?
알았지?
아, 이제 웃음이 나와? <laughs> 우와.
자, 준비 시작하면 내려놓아야 돼요.
빨리 내려놔요?
응, 빨리 해놓으라고.
어, 빨리. 어, 준비, 시작.
응. 한 번, 한두 번 해본 건 줄 아냐고. 그러다가.
우와.
뭐 잡을 거야?
어?
어?
응? 응?
어? 잡으세요. 잡으세요. 어?
<laughs> 잡아봐.
루다 여기 잡으세요.
잡아봐.
뭐 잡을 거예요?
아, 소리 지르니까 하면 안 되는 건 줄 알고.
아, 가주세요. 이렇게 가주세요. 이렇게 가주세요. 어우, 판사봉.
오.
판사봉을 계속. 오.
오.
잡으세요. 잡으세요. 루다가 이렇게 잡으세요. 아, 괜찮아.
아, 아니야.
어, 괜찮아요. 아, 돈도 있어요. 이것도 있어요. 이것도 있어요.
루다야, 잡아봐.
돌잡이 밥 먹고 다시 해볼까?
응, 좀 이따 하자, 좀 이따가
아.
어, 어,
긴장했어. 긴장했어. 안 되겠어.
자,
일 차 호... 아, 돈을 못 봤어?
아, 돈을 또 하나만 잡으면 기분 상하거든.
어.
우리 루다 꼭 두 개 잡아야 돼. <laughs> 그지?
오.
잡았어요.
돈 잡았어.
가져가려니까 이제 루다가.
아, 와, 역시 돈이야. 돈이 최고야.
<laughs>
아이, 잘했어요.
부자 되세요.
부자 되세요.
부자 되세요.
파이팅.
잘했어요.
와, 루다 최고네.
아, 하나.
루다야.
사랑해요. 루다 사랑해요.
됐다.
사진 찍으러 왔나 봐.
<laughs>
네. 아, 너무 예쁘네.
저기 할머니랑 앉아. 응.
응?
할머니. 어, 할머니.
응. 할머니 왜 갔냐고? 왜냐면은 할머니 다리가 아야야 해서 여기 앉으면 다리가 아야야 해서 왜 일로 가냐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왜, 왜 여기 앉으냐고.
<laughs>
내가 막 따지는 거야. <laughs>